하위권에 있는 선수들도 늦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요.
자, 이어지는 다섯 번째 라운드 리버스 해적 로비 절벽의 전투에서 펼쳐집니다. 계속해서 달려보시죠. 출발했어요.
초반에 치명적인 사고가 아닌 이상 다 붙어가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한두 명 무리하다가 파편 우수수 튑니다.
그리고 불빛 선수가 일 등하는 순간 역로비 걸리는 거는 거의 뭐 예견된 수순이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 바로 대비가 됐을 거고, 근데 RAMGONG 선수가 잠깐 조금 흔들리기 시작하네요.
어.
음, 초반부터 약간 거리가 벌어지고 말았고 트랙을 선택했던 이유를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경기할 때 RUNPILMO 선수도 좀 간절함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든 사고 버티려고 버티려고 하다가 그냥 긁히고 말 사고가 더 대형 사고로 발전하는 이런 장면들이 좀 많습니다.
네, 그리고 뭐 SeonGSu 선수도 압도적인 포인트까지 치고 올라간 건 아니거든요. 지금부터 뭔가 시작할 것 같긴 하지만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아직 하위권 선수들도 다 기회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인트에 굉장히 변수가 많은 상황이긴 한데 왠지 느낌이 SeonGSu 선수는 오늘 어, 사 위 안쪽에 들어갈 것 같죠?
지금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포디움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라운드 역시 가시권에 있어요.
자, 그러면서 앞쪽 역시나 LIMIT 선수의 이런 멀티력, 해적 테마를 워낙 잘하는 선수들이거든요. LIMIT, 불빛.
네.
오!
어우, HELLEN이 합류했네요.
네. 그러니까 싸우기 싫었는데 HELLEN 선수가 워낙 무리하게 라인을 파면서 공격을 해오니까 이, 삼, 사 위 선수들이 약간 이렇게 퉁퉁 튀기는 어, 쓰리 쿠션 같은 느낌이 나왔습니다.
아, 오늘 이 두 명의 일 등 싸움이 꽤 자주 보이거든요.
중위권에 있었던 싸움 때문에 원투 선수들 약간씩 거리를 벌리고 있습니다.
이거 불빛 선수가 더 무리해서 주행해야 돼요. 이거 빨리 따라가서 드래프트 만들어내지 못하면 오히려 삼 위인 SORYEONG 선수가 먼저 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불빛 선수가 약간 무리하면서 붙어주고 있고, 이거 드랍 한번 터지겠는데요?
맞죠? 네.
자, 드랩 거리에서 계속해서 추격을 이어지고 있고 거리가 좁혀집니다.
여기서?
네.
여기서 드랍이 터질만 하죠?
직선에서 터지면 좋거든요.
자, LighT 길을 막아서지 못했어요. SeonGSu가 버텼어요.
그 다음 타이밍 한번 더 봐야 돼요.
여기 끌기 라인 봐야 되는데요.
코너링 하면서 봐야죠.
쭉 끌었던 라이트지만
SeonGSu!
와.
결국은 SeonGSu였어요.
아, SeonGSu 선수의 파고드는 움직임도 좋았고 사실 불빛 선수, LighT 선수도 그렇게 무리하진 않았네요. 혹시 잘못하다가 말뚝에 완전히 꽂혀버릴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냉정하게 SeonGSu 선수가 너무 잘한 게 불빛 선수의 드랍과 타이밍까지 다 계산을 하고 살짝 흘려주면서 그 다음에 본인의 최대 탄력으로 다시 역전 잡고 마지막 말뚝도 불빛이 들어가는 곳에 일부러 앞으로 우겨놓고 막아냈거든요.
네. 음.
이거는 와, 이거 SeonGSu 미쳤는데요. 거의 오늘 주행이?
네.